합의할 방법이 없다. 이거니? 너 그동안 뭐 한 거야? 어? 야, 니들 내가 이 건 때문에 지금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알아 몰라? 아침마다 위로 불러 올라가는 거 봤어 못 봤어? 이거 응?
네? 아, 아니에요. 회의 계속하세요.
아, 괜찮으세요?
뭐가 엄청 다급한가 보네.
차대인 사고인데요. 피해자는
피해자가 인척 하나 없는 고아예요. 그래서 대리인이 대신 합의를 해줘야 되는데 이 사람이 전혀 움직일 생각을 안 합니다.
야, 이씨. 움직이지 않는 게 어딨니? 움직이게 하면 되는 거지. 아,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. 하, 방법 좀 찾아봐라. 어? 차대리, 중앙병원 건들 당장 이 과장한테 싹 다 넘겨.
예?
알았어?
예.
그래, 빨리 검토해보고 조사 들어가.
과장님.
왜?
제가요, 단미소 씨 건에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찾았는데요.
뭔데?
사고 서류를 다시 좀 찬찬히 봤거든요. 근데 있죠, 이 사고 현장에 케인이 없더라고요.
그건 나도 알아.
아셨어요? 아니, 그럼 그걸 물고 들어가면 되잖아요. 장님이 케인 없이 다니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의도적으로 자살을 시도했다, 뭐 그런 쪽으로 이렇게.
아, 내가 알아서 할게, 그건.
알고 계시는구나.
나 차대리.
네?
그리고 장님이 아니고 시각장애인이라고 하는 거 알았어? 알았냐고.
네. 누가 지더러 뭐 소액 이런 일들 하라 그랬어?
아니, 아니, 뭐 하나 부탁하려고.
떨어졌는데 미쳐버리겠네 그냥. 허가 바꾼 자식이야. 야.
어?
야, 차대리.
네.
네가 이광수 과장 건들 다시 다 넘겨받아라. 우리 이 과장님 차대리가 단미소인지 뭔지 그 장님건 정리해. 아, 이런.
합의금 제시했고요. 이번 주말 전까지 단미소 씨 대리인 측 답을 받기로 했습니다. 저희 제안 받아들일 것 같은데요.
아, 내가 뭐라 그랬어? 이 세상에 움직이지 않는 건 없다고 그랬잖아. 어?
아, 네. 와.
친엄마?
네. 단미소 씨 친모를 찾은 상황이어서 합의 시한을 늦춰달라는 요청이 왔고요. 네, 도의적으로 저희 쪽에서는 거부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.
아, 기가 막힌다, 야. 어? 걔네 엄마, 네가 찾았니? 너야?
같은 씨.
뭐, 뭐야? 어?
장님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. 시각장애인이라고 하셔야 됩니다.